아, 나 제주도 간다! 야! 감사합니다! 예!
개통한 지 지난주에 개통해서 데이터가 이제 1.5기가밖에 못 쓰거든요.
응.
쓸 수 있는
핸드폰을 빌려주셨어. <laughs> 잠깐만.
뚜둥. 또리.
어? 와, 100만원? 아, 진짜 그냥 가기만 하면 된다고? 야! 제주도 간다! 야! <laughs> 야! 너무 좋아! 어떻게든 구한다. 기다려봐, 얘들아. 오늘 가기 힘들 것 같은데. 없대요, 또. 실패. <gasps> 진짜? 진짜? 예약 됐어? 홀리. 아, 나 제주도 간다! 야! 감사합니다! 고맙습니다! 도착해서 방송 또 킬게. 좀 이따 봐. 공항에서 보자. 안녕. 뿅. 체크인이 그건가? 이렇게 프린팅하는 거? 종이 뽑아갖고 이따 올라가서 그냥 타면 된다. 짐도 가방에 있는 게 다 알아서 그냥 들고 타려고. 예약해줘서 고마워. 아, 너무 배고파. 이 음식점 있다. 간단한 거 먹고 가자. 먹고 한층 올라가면 된대. 짜양. 뭐 먹지? 소고기 해장국, 홍게 해장국. 와, 부채살 스테이크 덮밥. 우동 먹을까? 나 우동도 좀 땡기는데. 아, 맛있겠다. 우동? 우동. 유부 우동. 먹어야지. 아, 근데 이거 목도리 너무 답답하다. 춥다 해서 목도리 챙겼는데. 잘 먹겠습니다. 나 오늘 뭐하냐고 밥도 안 먹었냐? 아이, 착해라. 그것도 있기는 해. 국자. 비행기 옆자리 투수 그거 실화인가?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에? 김포공항이라고? 찐으로? 진짜로? 에이, 진짜? 진짜? 어? 진짜로 진짜?
응. 이거 그냥 개통한 지 지난주에 개통해서 데이터가 이제 1.5기가밖에 못 쓰거든요.
응. 응.
어.
이거 폰 어떻게 드리지 그럼?
응?
이거 폰 못 쓰세요?
아, 폰은 따로 있어.
아, 따로 있어요? 아, 여기 근처 사시는구나. 감사합니다. 핸드폰을 빌려주셨어. <laughs> 잠깐만. 천사는 뭐지? 진짜 폰 받았어요, 지금. 아, 진짜 감동해. 나 어떡하냐? 고맙습니다. <laughs> 런닝맨 같은 거니? 이따가 도착해서 킬게, 얘들아. 좀 이따 봐.
좀 이따 킬게 얘들아. 숨 참아. 하나, 둘, 셋.
슝슝.
도착. 안녕. 나 이제 택시 타야 되는데. 아, 춥다. 쭈도야, 쭈도. 진짜 와버렸어 얘들아. Oh yeah. 택시 잡고 가야 되는데 아직 택시 잡진 않았거든. 4시간? 4시간 전까지만 해도 제주도에 올 거라는 생각을 해보지도 못했어. 정신 차려보니까 제주도네? 여기 어디야? <laughs> 뭐지? 너 왜 여기 있지? 나 왜 여기 있냐? 아까 나 방구석에 앉아있었는데 잠옷 입고? 내일 뭐 먹지? 내일 뭐 먹지? 설레는데? 나 내일 야방 갈라 했는데 아 뭐하지 뭐하지 이랬는데 그게 제주도가 됐네? 예. 내가 면허가 있었어야 되는데 면허가 없어갖고. 빨리 면허 따자. 면허 따면 할 수 있는 게 더 많아져. 나 싹 다 해킹했어. 너희들 지금 뭐하고 있는지 다 보여. 옷 안 입고 있다 보지 마라. 안 그래도 거기 화면 꺼놨어. 쓱 지나갔는데 살색 보이길래 내가 거기 것만 이렇게 뜩 꺼놨어. 아, 내도 하는데 엄청 오래 걸리네. 익숙해지세요. 제주도 있는 내내 줄 오지게 서야 돼요. 아, 싫어. 나 줄 서는 거 싫어하는데 망했다. 아, 이제 이거 탈 때 다 돼가지고 타고 다시 킬게. 잠깐만 손 잡고 있어봐. 차 타고 바로 킬게요. 하나, 둘, 셋. 완전 코앞이야. 아니, 여기 택시 아저씨랑 싸울 뻔했어. 내비로 입력해달라니까. 아, 오래 걸리니까 나보고 위치를 알아서 말하래. 내 주소를 말했더니 거기가 어디냐. 그래서 아니 그거 그냥 내비로 입력해주시면 안 될까요? 이랬더니 아니 그거 지도 볼 줄 모르냐. 안내를 하래 나보고. 그래서 아 그냥 내비로 입력을 해주세요. 내비로 입력을 해주세요. <laughs> 제발. 결국에는 내 거 내비 키고 그냥 왔어요. 근처여갖고. 설렌다. 내일 뭐하고 놀지? 나 잠옷도 갖고 왔는데. 숙소 한번 보여달라고? 여기 보여줄 것도 없어. 이렇게 침대 있고요. TV 하나 있고 그냥 화장실 이렇게 있어요. 그지? <laughs> 나도 그 생각했어. 전체적 분위기에 다르게 뭔가 화장실이 왜 더 이쁜 것 같지 생각했어 나도. 아까 편의점 갔는데 있길래 그 안에 사탕 들어있겠지? 근데 이제 내 두 번째 마이크야. <laughs> 얘도 귀여워. 메이드 카페 그거 가보고 싶어. 그거 한국에 생기면 그거 가보려고. 한국에 생겼다가 알바들이 못 해먹겠다 해서 폐점했다고? 요번에 또 새로 생긴대. 요번에 또 생긴대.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 모에 모에 큐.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. 이 배달이 있나 볼까요? 여기 배달 다 될 것 같은데? 배달 다 되네. 음식점은 많아. 지금 딱 시킬 만한 걸 지금 찾고 있어. 그래서 일단 아, 여기가 아까 그거잖아? 여기 그 2만 원에 그 배달집 7,500원? <laughs> 흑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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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돼지 국수? 오, 흑돼지 국수라고 있어. 그냥 국수 먹자. 제일 기본 먹는 게 낫겠지? 빨강은 뭔가 매울 것 같이 생겼는데. 아, 그렇게 또 매운 거 같은 느낌은 아니네. 국수, 국수, 맛있는 국수. 그래, 선택했어. 빨강 흑돼지 국수를 먹겠어. 그렇게 엄청 매울 것 같지는 않아. 물도 있고 콜라도 있고. 나 제로 시켰는데 왜 그냥 펩시 보내줬냐? 제로 시켰는데 그냥 펩시 보내줬어.
오, 도시락 게임. 씨, 야, 매워 보이는데? 응, 매운 냄새나. 빨간 게 조금 더 화면에 맛있어 보여서 시켰는데 이거 매워 보여. 망했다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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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, 뜨거. 난 마라탕도 원래 백탕 먹긴 해. 거의. 일단 고기 먼저 먹어볼게요. 매콤해. 근데 맛있어. 매운데? 아, 나 그냥 맑은 국수 시킬걸. 매워, 매워. 짬뽕이랑 맛이 비슷해. 뭘 우액이야. 맛있어. 자고 내일 나갈 때 11시에 딱 킬게요. 다들 잘 자고 우리 내일 봐. 굿밤. 안녕.